안녕하십니까. 쩡서기TV 쩡서기입니다. 오늘은 다름 아니라 어제 있었던 5월 25일 한화이글스와 두산베어스의 2차전 경기, 대전 한화이글스 파크에서 열렸던 2차전 경기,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제 선발로 오랜만에 한 40일 만이죠. 카펜터 선수가 선발 투수로 또한 한화이글스에서 등판이 됐고, 뭐 당초 기존 스베로 감독 생각에 1+1 개념으로 남지민 선수와 또한 1+1 텐덤 식으로 기용을 할 생각을 했죠. 거기에 카펜터 선수가 어제 오랜만에 3이닝을 깔끔하게 막아줬고, 남지민 선수도 4이닝 동안 홈런 하나를 맞긴 했지만은 또한 최고 153km까지 던지는 위력적인 패스트볼을 필두로 뭐 슬라이더라든가 체인지업 섞어 던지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어제 초반부터 타선에서 힘을 보태주면서 뭐 14대 1로 대승을 거두긴 했지만은 어제 또한 눈여겨볼 만한 것은 카펜터의 구위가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그렇고 조금씩 이제 투구수를 늘려가면서 어제는 한 46구까지 던졌죠. 당초 49에서 45구까지 생각을 했는데 어제 46구까지 또한 나왔고, 아무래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공 개수를 늘려 나갈 거예요. 아무래도 45구까지 던졌으니까 아마 한 69 제한, 그 다음에 한 89 제한, 109 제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아마 볼의 개수를 늘려나갈 거로 생각이 되고, 컨디션은 나쁘지 않은 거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남지민 선수가 지금 1대1 개념으로 나왔는데, 이 선수의 패스트볼이 상당히 매력적인 선수예요. 어떤 고등학교 때도 최고 거의 148, 150까지 던졌던 선수니까, 본인 자체도 어제 인터뷰에 보니까 직구가 가장 본인이 자신이 있다. 그리고 또한 초반부터 본인이 애를 많이 먹었는데 초반부터 자신있게 공을 뿌리려고 생각을 했고, 구석구석 던지는 그 볼도 좋지만은 본인이 자신있게 던질 수 있는 패스트볼을 필두로 일단 빠른 템포로 이어나가는 모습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제 선보였던 윤상훈 선수의 마무리도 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약간 제구가 약간 불안정한 모습이 아직까지는 좀 있는데, 경험이 쌓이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 슬로우 커브가 상당히 또한 매력적인 선수라 생각이 됐고, 어떤 라이징 패스트볼이라고 하나요? 위로 솟아오르는 패스트볼이 상당히 또한 상대방에게 위협적일 수 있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제 타자들의 모습을 봤을 때 상당히 고무적인 모습을 많이 봤어요. 2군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박상원이라든가 김인환, 그리고 또한 이진영 선수가 1군에서 또한 자리 잡는 모습이 상당히 좋았고, 원래 또한 재능도 있는 선수들이고, 그리고 또한 작년, 또한 재작년보다 한 단계 위 step up이 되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한화이글스의 미래가 상당히 좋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동안 한화이글스 하면은 1군 타자와 2군 타자들, 또한 1군 투수와 2군 투수들의 갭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났었잖아요. 1군에 예전 같은 경우 김태균, 이용규, 정근우 이런 선수들과 2군에 있는 그런 선수들로 비교가 됐었는데, 지금 모르겠습니다. 지금 2군에서도 북부리그 1위를 달리고 있을 정도로 상당히 좋은 어떤 야수 자원이라든가 투수 자원들이 상당히 많이 포진이 돼 있고, 지금 1군에서도 아직 나이들은 어리지만은 상당히 또한 능력 있고 어떤 긁어볼 만한 복권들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어제 오랜만에 어떤 김태연 선수의 2안타 모습도 상당히 고무적인 모습을 봤어요. 김태연 선수가 제가 봐서는 타격적인 재능이 없는 선수는 아닙니다. 작년에 보였던 모습이 반짝인 그런 모습은 아니고, 제가 봐서는 올해 넓어진 스트라이크 존에 본인이 대응을 하지 못하는 모습, 그리고 또한 상대방에서도 한화이글스의 주력 타자인 만큼 분석이 많이 들어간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가 원래는 공을 좀 많이 보고 볼넷을 많이 나가는 경향에 출루율이 굉장히 높은 타자잖아요. 출루율이 굉장히 높은 타자인데 올해는 바깥쪽 스트라이크 볼에 여지없이 헛스윙, 바깥쪽 스트라이크 낮은 볼에 여지없이 헛스윙, 이런 모습들이 많이 보였고, 본인이 거는 그 모습에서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던 그런 모습을 보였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존이 예전에 그 짧은 존에는 만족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 공 하나 정도, 공 한두 개 정도 본인의 스트라이크 존을 약간 넓히면서 본인의 눈야구를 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선구안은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선구안과 더불어서 또한 공을 맞추는 능력도 나쁘지 않은 선수이기 때문에 차츰차츰 또한 본인의 능력에 따라서 공을 조금 더 많이 보고 또한 바깥쪽 떨어지는 볼에 또한 강점을 좀 보이면서 이 선수가 눈야구를 좀 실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이없는 볼에만 헛스윙하지 않으면은 타구의 질은 배럴 타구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그리고 원래 또 힘 있는 그런 타자이기 때문에 중장거리 타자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갔으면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한 박상원 선수도 2군에서 퓨처스 리그에서 4할 치던 포수예요. 4할 치던, 지금 현재 1군에서 지금 성적은 뭐 일할 때 지금 타자긴 하지만은 타격적인 재능도 있는 선수이고, 또 특히 좋은 모습은 오히려 수비적인 측면이 굉장히 업그레이드 됐다. 이런, 원래 수비적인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았던 선수였습니다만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에 굉장히 고무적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돼요. 기존에는 투수가 올라오면은 타자와의 수싸움에서 굉장히 약했다. 약하고 어떤 볼을 이끌어가는 전반적으로 리드해가는 모습이 상당히 조금 어리다라는 모습을 많이 받았는데, 최근 들어 모습은 투수들을 리드하는 모습이 상당히 좋았고, 뭐 플레밍이라든가 또한 이 선수가 어떤 여러 가지 빠지는 볼을 굉장히 잘 잡아주는 선수였고요. 또한 플레밍도 상당히 좋았고, 또한 2루까지 또 공을 빼는, 미트에서 공을 빼는 그런 시간도 굉장히 짧았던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 생각했는데, 뭐 팔꿈치 부상의 여파도 있었고 군대 갔다 왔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군필이죠. 군필의 97년생 25살짜리 포수, 어떤 굉장히 매력적인 박상원 선수입니다. 이제 와서 초반에는 입단해서 기대를 많이 받았지만 본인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해서 상당히 저는 아꼈던 포수인데, 지금 와서 그래도 어느 정도 빛을 보는 모습을 보니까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예. 거기다가 투수 리드라든가 플레이밍이라든가 그런 모습도 굉장히 많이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많이 봤어요. 그리고 당황하지 않는 모습이고, 거기다가 최재훈 선수 같은 경우는 모르겠습니다. 약간 다운그레이드, 조금 등치가 작은 포수잖아요. 그렇지만 박상원 선수는 거의 한 188 정도 되니까, 185에서 한 188 정도 되니까 확실하게 타겟 자체가 또한 넓게 포진이 되니까 투수들도 굉장히 던지기가 좋은 그런 타겟인 그런 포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재훈 선수도 물론 잘하고 있지만은 또한 박상원 선수 상당히 좋은 포수 자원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지금 한화이글스의 지금 포수 자원도 상당히 지금 매력적인 선수들이 많아요. 지금 군에 가 있는 뭐 안진이라든가 올해 상무에 입대한 장규현이라든가, 그리고 또한 지금 2군에 있는 허인서라든가, 또한 허관회 같은 경우는 뭐 수비적인 측면에서 약간 아쉽지만 공격적인 측면이라든가 출루율이라든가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는 허관회 선수 같은 경우는 장차 뭐 트레이드 자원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일루라든가 그 내야 쪽이라든가 뭐 지명타자 정도로 포지션 변경을 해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타격적인 재능이 좋은 선수라 굉장히 또한 강점이 있는 선수라고 보고요. 군에 가 있는 장규현 선수나 안진 선수는 타격적인 측면도 좋고 거기다가 포수적인 측면도 상당히 좋은 선수들이고, 그리고 이 선수들이 커 올라오기 전까지 백용환이라든가 이해창이라든가 이런 베테랑 포수들도 있으니까 상당히 포수 자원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좀 든든하다, 그런 모습을 요즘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야수 쪽인 측면에서도 모르겠습니다. 내년에 아시안 게임이 열리게 되면은 아무래도 한화이글스에서는 뭐 노시환이라든가 또한 지금 정은원이라든가 지금 투수적인 측면에서는 제가 봐서는 문동주라든가 남지민 정도가 굉장히 뽑혀나갈 가능성이 큰데, 올해 끝나고 아무래도 강재민 선수라든가, 강재민 선수가 올해 끝나고 군대 갈 가능성이 크죠. 지금 주축 선수 중에서는 아무래도 강재민 선수가 나이도 있고 어느 정도 국가대표에 뽑힐 가능성은 있지만은 빨리 갔다 오는 게 낫죠. 그래서 강재민 선수가 아마 올해 끝나고 군대 갈 가능성이 제가 봐서 주축 선수들 중에 좀 큰 것 같고, 뭐 정은원 선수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내년에 아시안 게임이 열릴지 아닐지 올 9월에 판가름이 날 것 같아요. 올 9월에 내년에 할지 안 할지가 발표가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하게 되면은 정은원 선수는 내년까지 좀 군대를 좀 보류하는 게 나을 것 같고, 뭐 노시환 선수는 뭐 열리게 되면은 무조건 뽑힐 가능성이 큰 선수고, 예. 문동주 선수도 그렇고, 예, 뭐 한화이글스 지금 솔직한 얘기로 밥 안 먹어도 배부른 그런 실정입니다. 그리고 이진영 선수 얘기를 안 할 수 없죠. 이진영 선수 기아 타이거즈에서 2군에서 굉장히 뭐 빛을 못 보고 가려져 있다가 한화이글스에 와서 지금 초반기에 거의 뭐 20경기도 치르지 않은 가운데 홈런을 5개씩 때리고, 또한 지금 안타 생산 능력이라든가 어떤 주루나 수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말 그대로 덩쿨째 들어온 호박입니다. 굉장히 복받은 하나예요. 굉장히 잘하고 있는 모습. 또 이민우 선수도 또 본인의 모습을, 본인의 1차 지명다운 모습을 지금 한화이글스에서도 어느 정도는 보여주고 있다 생각이 되고, 또한 김인환 선수 요즘 상당히 원래 좋은 선수였습니다만은 본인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는 모습을 봤을 때 상당히 좋다. 밥 안 먹어도 배부르다. 그런 모습을 봤고, 5월 26일 5월 26일 스탁 선수와 맞대결하는 뭐 윤대경 선수잖아요. 스탁 선수가 포심이라든가 어떤 투심, 그 이제 직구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강점이 있는 선수예요. 그리고 각종 변화구가 떨어지는 변화구보다는 행으로 변하는 변화구를 많이 던지는 모습인데, 저번에 롯데전에서 보여준 모습을 봤을 때는 그렇게 위력적인 선수는 아니다, 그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어느 정도 칠 수 있는, 때릴 수 있는 그런 공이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 오늘 윤대경 선수가 모르겠습니다. 한 6회 정도까지만 이닝을 좀 먹어준다면은 그 후에 받칠 수 있는 선수들이 꽤 많아요. 뭐 강재민도 있고, 문동주도 있고, 지금 뭐 마무리인 장시환도 있고, 여러 선수들, 좋은 선수, 윤호솔도 있고, 좋은 선수들 많이 포진해 있으니까, 적어도 5회, 6회까지는 좀 막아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뭐 6회까지 한 2점, 3점 전까지만 막아주면은 지금 한화이글스 방망이가 지금 상당히 불이 붙어 있는 그런 실정이기 때문에 분명히 오늘 스윕승도 가능하다고 봐요. 스윕승도 가능하다고 보고, 오늘 야구장들 많이 가셔가지고 어떤 응원들도 많이 좀 해주세요. 응원들도 많이 좀 해주시고, 왜냐하면은 젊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떤 응원단들의, 어떤 팬들의 응원 소리에 굉장히 힘을 얻어서 으쌰으쌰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입니다. 아무래도 젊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분위기에 굉장히 휩쓸리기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선수단들의 분위기뿐만이 아니라 이 팬분들이 응원해주는 그런 분위기에 상당히 텐션들이 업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오늘 야구장에 가시려고 망설이시는 분들은 야구장 가셔가지고 스트레스도 많이 푸시고, 어떤 거기서 본인의 활력소도 좀 느끼시고, 어떤 어린 선수들 박수도 쳐주시고 좀 응원들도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한화이글스의 미래는 지금 여타 어느 팀보다 굉장히 밝다, 그렇게 생각이 돼요. 지금 다른 팀들 보면은 여타 지금 나이 많은 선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지금 뭐 LG도 그렇고 두산도 그렇고, 예? 지금 삼성도 그렇고, 어느 정도 성적을 내려고 지금 나이 많은 선수들, 지금 30대 중후반 선수들도 꽤 있어요. 특히 SSG 같은 경우는 뭐 추신수라든가 김강민이라든가 뭐 이런 선수들, 또 나이가 좀 꽤 있는 선수들이 주축인데, 우리 한화이글스는 나이들이 굉장히 어려요. 아무래도 지금 한 25.9세인가요? 굉장히 나이가 어린 선수들로 평균 나이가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한 이 선수들이 지금 굉장히 한 해 한 해 가면서 step up이 굉장히 되고 있습니다. 이 선수들이 발전해 나가는 모습이 여타 어느 팀보다도 굉장히 밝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요즘 한화이글스가 어제 오늘까지 3연승을 이끌어 나갔잖아요. 그 원동력에는 제가 봐서는 마무리 장시환이라는 그래도 믿을 수 있는 마무리가 또한 자리를 잡고 있고, 또한 불펜진이라든가 그리고 타자적인 측면에서는 지금 노시환을 뒷받침하는 김인환이라든가 이진영 선수가 뒷받침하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지고 있어도 지고 있는 것 같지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원동력을, 힘을 더 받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앞으로 한화이글스 미래가 뭐 지는 경기도 있고 이기는 경기도 분명히 있겠지만 앞으로는 이기는 경기가 더욱 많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예상이 돼요. 예상이 되고, 지금 카펜터까지 들어왔고, 어떻게 됐든 뭐 짧은 이닝을 던지든 긴 이닝을 던지든 용병 투수 하나 들어오는 것만 해도 굉장히 든든한 모습이고, 그리고 좀 지나면 이제 킹엄 선수가 또한 더 모르겠습니다. 지금 6월 중순 복귀 예정인데, 킹엄 선수도 얼른 컨디션을 빨리 되찾아가지고 또한 빠른 시일 내에 공을 던질 수 있는, 또한 그라운드에서 공을 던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봤으면 좋겠어요. 뭐 6월 중순 금방 갑니다. 한 보름 정도 남았는데 한 20일 정도 남았네요. 킹엄 선수 본인이 투구에는 자신 있는, 또한 뭐 원래 실력적인 측면에서는 깔 게 없는 선수잖아요. 실력적인 측면에서는 깔 게 없고, 대신 이제 부상 때문에 이 선수가 작년이나 올해나 애를 먹고 있는데 얼른 툴툴 털고 일어나서 한화이글스의 젊은 선수들의 하는 그런 그라운드에서 있는 모습에 좀 힘을 더 실어줄 수 있는 맏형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한화이글스 지금 킹엄, 카펜터, 그리고 또한 1번 타자로 활약 주고 있는 터크먼도 조금 더 힘을 내야 돼요. 아무래도 한화이글스의 스타업이 되기 위해서는 터크먼이 물론 똑딱이 타자 이런 것도 좋지만은 장타도 좀 때려주고 타점도 좀 많이 때려줄 수 있는 그런 선수로 어떤 거듭나길 바라면서 어제 5월 25일 있었던 한화이글스와 두산전의 경기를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오늘 26일 스탁 선수와 한화이글스는 윤대경 선수 선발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